야, 잠깐만. 야, 얘들아, 잠깐만 모여봐. 그래? 여기 앞으로 모여봐. 너네 언니 오빠는 졸업하시는 거 알고 있었어? 어? 이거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해드려야지. 와, 나 진짜 방금 진짜 좋은 생각 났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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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좋은데? 괜찮은 것 같아. 어.
그러면 지금 빨리 해보러 갈까요?
좋은 생각이야. 얼른 가자. 와.
짜잔! 지금까지 더웨이와 함께한 멋진 우리들의 선배들.
졸업하시는 선배님들을 위해 저희 예쁜 후배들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형, 누나들 교복 입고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학생의 신분을 벗고 졸업을 하셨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비록 작년에 함께한 시간이 많지 않아 아쉽기도 하지만
선배님들과 함께했던 그 작은 시간들이 참 소중하고 감사했어요.
사회라는 세상에 나가서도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선배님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가는 길마다 그 걸음은 항상 주님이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졸업 축하드려요. 선배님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3기 친구들 졸업을 축하해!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길 기도할게. 술 마시면 혼난다. 얘들아 사랑해.
너희들 앞날을 너무너무 축복해.
졸업하고 나서도 연락하기. 축복한다 얘들아 사랑해.
얘들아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해.
God bless you.
행복해야 돼.
얘들아 안녕.
자, 이번에 졸업하게 된 더웨이 3기 학생들을 축복합니다. 학교는 이제 졸업함으로 이제 끝이 될지라도 더웨이는 이제 시작입니다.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선배님들의 더웨이는 어떠한 것이었나요?
더웨이에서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정말 잊지 못할 좋은 추억으로 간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그곳에서 열심히 섬기셨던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저희도 졸업하는 그날까지 온 맘 다해 전심으로 섬기겠습니다.
저희 후배들은 선배님들의 모든 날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길 소망하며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